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3월 18일 사순 제3주간 토요일 루카복음 18장 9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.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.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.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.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. 오 하느님, 제가 다른 사람들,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. 저는 일주일에 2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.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. 오 하느님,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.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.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.
우리는 평등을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대우를 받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복음에서 평등은 모든 사람이 충만함을 느끼는 상태를 말하는 듯합니다. 하늘나라의 계산법은 우리의 셈과 같지 않기 때문이죠. 가령 키가 작은 사람과 큰 사람이 담 너머에 핀 예쁜 꽃을 바라본다고 상상해 봅시다. 키가 큰 사람에게는 발판이 필요 없어도 그 꽃을 볼 수 있을 테지만 키가 작은 사람은 여러 개의 발판을 놓아야지만 그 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듯 복음이 가리키는 하늘나라는 키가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그 조건에 상관없이 담 너머에 핀 예쁜 꽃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바리사이는 하느님께 감사기도를 올립니다. 자신이 죄인이나 세리, 창녀들과는 같지 않고 주님의 율법대로 살게 해주어 감사하다고 말입니다. 마치 나는 꽃을 볼 수 있는데 저들은 키가 작아 못 보니 큰 키를 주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. 참으로 자기중심적이고 자아도취에 빠져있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말씀의 끝에 이렇게 선언하시죠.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. 이 말씀이 오늘 복음의 핵심 구절입니다. 키가 작아 꽃을 볼 수 없는 가난한 자의 슬픔. 하지만 그들은 그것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그 스스로가 하느님의 꽃이 되었습니다. 세상의 계산법과 복음의 계산법은 어떻게 다른가요? 홀리네임즈 수녀회 박정은 소피아 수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